네, 베스트원 티비의 베스트원입니다. 네, 대전 실내 바다 낚시터, 오늘은 랍스터 낚시 예, 잠시 후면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가족 단위 또 부부 이렇게 좀 아주 즐거운 낚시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벌써 입질이 왔네요. 네, 벌써 입질 왔거든요. 네, 잠시, 네, 벌써, 네, 지금 우리 조사님 벌써 잡으셨습니다. 손맛이 어떠셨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랍스타 좀 한번 좀 보여주시죠. 네, 아, 예, 축하드립니다. 네, 역시 잘 잡으시네요. 네, 오늘 대전 실내 낚시터, 예, 지금 방류 중이십니다. 아주 많이 방류해 주시네요. 오늘 특별히 또 영상을 또 촬영한다고 해서 또 랍스타를 아주 그냥, 예, 많이 투하를 시켜 넣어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좀 밤 열한 시인데도 우리 조사님들이, 예, 많이 계시네요. 예, 즐거운 낚시인 것 같습니다. 아주 어장을 굉장히 관리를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에, 청소도 아주 깔끔하게 하시고, 어, 다시 이렇게 또 다른 시간 타임 때 또 낚시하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어, 준비해 주시는 점, 어, 굉장히 아주 쾌적하고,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오늘 일요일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낚시를 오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물방울님 왔어요? 네, 걸었어요, 걸었어요. 진짜, 진짜, 진짜 걸었어요. 자, 예, 어, 랍스타. 여기 한번 보여주십시오. 아, 축하드립니다. 네. 네. 지금 우리 물방울님, 예, 랍스타 하나 걸으셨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아, 사이즈 좋네요. 네. 네. 오늘, 에, 대전 실내 낚시터, 오늘 대표님께서, 예, 직접 잡으신 강도다리로 오늘 좀 서비스를 또 주셨습니다. 아, 아주 회 쓰신 작품이 예술입니다. 예술. 아유, 좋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오늘 사장님께서, 예, 서비스로 또 강도다리까지 최고입니다.
강도다리 최고.
자, 대전 실내 낚시터로 오시기 바랍니다. 아, 맛있어요. 강도다리 맛 좋습니다. 자, 늦은 시간에 강도다리입니다. 회 최고. 뱃살입니다. 뱃살.
자, 자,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이, 오, 손 맞췄습니다. 아, 좋네요. 예, 어. 자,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제 거보다 작은데요?
자, 자, 왔어요, 왔어. 어, 집게로 완전히 찝었네, 이 녀석이. 예. 자, 자.
축하드립니다.
네, 아, 좋습니다. 예, 오늘 아, 즐거운 낚시했습니다. 아, 지금 시간이 아, 새벽 한 시입니다. 예. 또 내일 출근도 해야 돼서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전 실내 낚시터 칭찬합니다.